드디어 십진 성공했습니다. 라고 말하고 싶지만 시청자분이 성공시킨 겁니다. 복귀 유저시고 스트레이트로 붙이셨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민성 십진 계정을 빌려왔습니다. 영롱하지 않나요? 가격이 비싸도 구매하고 싶지만 현재 팀은 스탯을 확인해보면 약발 삼에 체력 여덟 칸, 수비 스탯에 몰빵되고 공격 스탯은 낮습니다. 활동량 본업의 개인기는 레인 체인지네요. 특성은 강뚝 외곽 슈팅 확언. 라브 정슈빠드! 그 유튜버의 그 시청자군요! 일단 체감은 각목입니다. Scoop turn delay 느껴지시나요? 기본 깡 스탯이 낮아서 이해는 하지만 써줄만도 못하네요. 강뚝 달린 헤더는 어떨까요? 역시 키 때문에 헤더도 아쉽군요. 공격 스탯이 박살났기 때문에 공격수로 쓰기보다는 슈비수로 쓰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제 말 맞죠? 이민성 십진을 써보면서 성능은 아쉬웠지만 행복감을 느꼈습니다. 나도 십진 갖고 싶어.